그 경호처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경호처 내부가 지금 상당히 반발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특히 그 3부장, 그 지금 뭐 공개적으로 김성훈 차장의 사퇴를 요구했던 경호 3부장이 현재 대기 발령 중인데 국수본에 기밀 유출을 했다.
예. 예. 네.
이렇게 경호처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요것도 뭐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 총이 안 되더라도 칼이라도 휴대해서 무조건 막아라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호관들이.
그렇습니다. 예.
근데 물론 이제 아니라고 주장은 하고 있습니다만 그분 믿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윤석열
예. 네.
측의 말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거짓말이에요.
네. 못 믿어. 네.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기 때문에 저는 그 전날은 무기를 가지고라도 막아라.
네.
가짜뉴스다.
음.
하니까 칼이 나오고, 자, 입증하는 증거 사진이 나오잖아요.
네. 예.
경호처 직원들이 소총 이런 것으로 하고 쓱 사진 찍히게 배회를 해준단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아주 기술자들이에요.
기술자들.
기술자들이에요.
예.
이걸 딱 찍히게 해놓고 아니다 하는 것도 납득이 안 가고, 저는
어. 예. 그 사진은 왜 찍힌다고 보십니까?
그건 과시하려고요.
과시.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들어오면 우리 이렇게 총 쏠 수 있어.
아, 그렇죠.
이런. 예.
내가 허투루 한 말 아니야.
아, 예.
이런 거죠.
예.
그리고 저는 더 기분 나쁜 것은 최상목 대행이 그들에게 놀아나는 현상이 나빠요.
네. 음. 네.
충돌하지 마라.
네.
그런 공자 얘기는 안 해도 알아요.
<laughs> 예.
충돌하지 마라.
네.
대행이 이럴 게 아니라 경호처는
예. 음.
대통령 대행의 관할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경호처장, 차장, 경호본부장, 가족부장을 해임시키든지 또는 직무 배제라도 해라 라고 했는데 안 했잖아요.
음. 네. 음. 네네.
자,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도 몇 번 얘기했습니다마는 박종준 전 경호처장은 우리 편은 아니죠.
네. 음.
국민의힘으로 국회의원 출마해서 사실상 두 번 낙선했기 때문에 우리는 아니지만은 경찰 내부에서 저도 조금 아시는 분인데 평판이 좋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합리적인 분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런 분인데 지금 경호차장 김성훈, 경호본부장 이광훈, 가족부장 김신 이런 사람들한테 둘러싸여 가지고 강경파로 갔다.
음. 네. 네. 이광우. 김신. 예.
그래서 이분이 이 공조본에 조사를 나오면서 사표를 내고 최상목 댁으로부터 수리를 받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사실상 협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자기도 그렇죠.
예.
자기 친정 경찰에서 성장하신 분이 후배들한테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하는 것은 떳떳한 일 같으면은 괜찮아요.
네. 진짜. 네.
그런데 모든 국민이 전 세계 민주시민이 비난하는 윤석열을 옹호하려고 내란, 외환 우두머리를 감추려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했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협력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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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제가 그때도 얘기했잖아요. 이분은 괜찮은 분인데 차장, 경호본부장, 가족부장 이 사람들이 강경해서 김건희 라인이다.
네. 예.
그때도 다 안 믿더라고요.
음.
그렇지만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대통령실 경호처 경호관들하고 5년을 같이 피부를 맞대고 살아봤어요.
네. 네네.
그분들이 너무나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음.
진짜 멋있고 신체 건강하고 실력 있는 그런 경호관들인데 이 강경파들한테 문제가 있고 자기들은 참 괴롭다 이런 제보를 자꾸 해와서 했는데 이제 딱 나타나잖아요.
네. 네. 음. 예. 네. 음.
그리고 김성훈 차장도 제가 조금 알아요.
네.
제 의원회관으로 찾아와서 얘기도 나눈 적이 있고 또 그분이 경호법을 개정하겠다고 제가 보니까 합리적이에요.
아. 예. 김성훈 차장도.
예, 아니 그 법이 경호법이 그래서 그 경호법은 사실 제가 대표 발의를 했건 공동 발의를 했건 굉장히 지금 현재 경호법은 제 손길이 많이 간 곳이에요.
예. 아, 그. 음.
저는 경호처를 그렇게 옹호를 했다고요.
네.
그러면 내가 정부 입법을 해주든지 국민의힘에서 한다 하면 나도 공동 발의라도 해주겠다 이렇게 합의한 사람이에요.
네. 네. 어.
그런데 그때도 얘기했지만은 대한민국에 충성하는 대한민국 합법적인 대통령한테 충성하는 경호처가 돼야지 김건희를 의식하고 한 거예요.
음. 네.
개인한테 그러지 마라 라고 했는데 지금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하고 있지만은 <clears throat> 밑에 중견 간부 젊은 경호관들은 많이 흔들려요.
음. 아. 예. 음. 네.
그래서 이것은 공조본이 즉 공수처와 경찰에서 이 심리전을 잘했다.
네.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니 생뚱맞게 자다가 봉창 때리는 식으로 정진석 비서실장이 저런 헛소리를 꼼수를 둬가지고 지금 또 혼돈스럽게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거기다가
예.
공수처와 경찰
네.
이게 또 체포 계획을 세웠던 게 유출돼 가지고 혼돈이 오는데 다른 생각하지 마라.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체포해라.
예.
그리고 헌재에서 신속하게 판결을 내리는 이 두 가지 외에는 할 필요가 없다.
길이 없다.
예, 그리고 최상목 대행은 그것이 당신이 추구하는 민생 경제를 살리는 길이지.
예. <clears throat> 네. 네.
어제 저녁에도 제가 강남 어떤 한정식집 가서 몇 사람하고 저녁을 먹었어요.
네.
손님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 잘 되던 집이 아주 고급집인데도 없다는 거예요.
예. 장사가 안 되는구나.
장사가 안 되는.
예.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예.
우리 국민은 신바람이 나는 국민이다. 흥이 나야 돼.
네.
그래서 윤석열이 딱 체포됐다.
그날부터 장사 잘 된다.
그날부터 장사가 잘 된다.
예.
그리고 우리 국민은 흥이 나서 저절로 춤을 추면서 모든 걸 매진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라.
네. 예.
거기다가 또 헌재에서 인용됐다 하는 게 내가 볼 때는 2월 28일 될 것 같다.
예. 아, 2월 28일 어제 예언하셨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경사가 두 번 겹치면은 완전히 돌아간다.
네. 경제가 활성화된다.
그렇죠.
예.
민생경제가 되고 아 신난다.
예.
그래서 우리 국민은 신바람만 나면은 뭐든지 극복하는 국민이기 때문에 우리 윤석열 체포되도록 또 헌재가 인용되도록 계속 촛불을 태우자.
네. 네.
그렇게 제가 일가를 했다니까요.
음.